오늘 현대자동차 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환자의 동선이 복잡한 데다 회사 안에서도 수십 명과 마주친 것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이 긴급 조사에 나섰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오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는 서른네 살 남성으로 현대자동차 직원입니다. 지난 십삼 일 울산에서 버스를 타고 대구의 본가에 갔고 십사 일에는 가족과 함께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대구 본가에서 출발해서 부친의 그 진료를 위해 서울 소재 병원에 갔었고 서울 소재, 서울 소재 호텔에 들러 체크인을 해드리고.
십오 일과 십육 일에는 회사에 출근했는데 십육 일 오후에 미각과 후각이 소실되는 증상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십칠 일에도 버스와 케이티엑스를 이용해 서울에 있는 부모를 만났고 대구 본가를 들렀다 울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출근해 체온을 쟀더니 삼십칠 점 오 도였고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환자가 대구나 서울에서 다른 환자와 접촉한 적이 있는지 혹은 울산에서 감염된 건지 경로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구와 서울을 방문하는 과정에서 케이티엑스와 버스 등 대중교통수단을 여러 차례 이용했기 때문에 환자와 접촉한 사람도 매우 많을 거란 점입니다.
리무진 버스 타고 이제 여러 군데 다녔기 때문에 이제 그쪽은 더 지금 다른 데 이관해서 지금 접촉자 수는 밝혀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근무하는 현대자동차 내부에서도 접촉자가 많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무직이고 생산 현장을 직접 방문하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됐지만 같은 사무실에서 접촉한 직원만 스물네 명에 청소 담당자 한 명도 접촉이 확인됐고 출퇴근 때는 구내 버스를 이용한 데다 식사도 구내 식당에서 했기 때문입니다. 울산시와 현대자동차는 확진 환자와 접촉한 직원들을 찾고 있으며 환자가 발생한 사무실을 폐쇄할 것인지 논의 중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